두 번 하면 연속 오비하면 궁금했다. 나 이거 진짜 궁금했다. 참 궁금하다.
우리 둘 다 그 캐디가 없어.
아.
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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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와. 와, 이게 첫 번이 나온다고?
와, 들어간 거 같은데.
와. 나이스 버디. 와.
라이징. 퍼펙트.
고저스.
열렸지만 이 정도면 매우 만족한다.
나쁘지 않다. 와우, 엄청 땡겨졌네.
임팩트 좀 땡겨치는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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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향은 좋은데 너무 짧다.
아, 풀스윙 했었는데.
그게 풀스윙이지.
그렇지. 파워 좋다. 와우. 와우. 내가 in out 쳤다니. 잠깐만. 우와, 잠깐만. 오. 와우.
Dude.
됐다. 50점.
2점. 굴러 굴러. 1점.
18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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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점. 아, yes. 와, 이겼다. 야, 너네. 개꿀.
아, 맞다. 죽었다. 니가 내가 6개 차이 난다. 어? 핸디 6개, 내 6개 차이 난다.
참나. 아싸, 그럼 됐어.
오.
죽었다. 박수 치는 거 보니 잘 쳤구만.
너무 좋은데?
이거 two on 가능하겠는데?
이거 진짜 two on 거리. 진짜 two on 거리. 와.
쳤고요.
진짜 잘 쳤는데 생각보다.
맞지?
어, 진짜 잘 쳤다. 나이스. 이걸 쳐야 될 것 같은데. 난 올려야 될 거야 이거.
짧나? 짧네.
안 돼.
BJ 스마일
그래, 조졌네. 방금 이거는 못 넘기지.
안 넘긴다.
아따,
진짜 죽었다. 끝. 한 번 더 140m 치세요. 이제.
아.
바로 말아먹었쥬.
아, 진짜 조졌네 진짜 이거. 뚫는다. 어쩔 수 없다.
지금 못 뚫으면 양파한다 생각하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우선 마지막 도전이다 진짜.
첫 홀부터 양파하고 시작했네.
아하. 양파는 면하겠구만. 양파는 면했다. 너무 뛰었나?
오!
어? 잘 뛰었다고?
오!
아하, 어디 차?
야!
사장님, 여기 바닥 스크린 꺼져 있는데 뭐 스크린 켜야 되나요?
아, 꺼져 있어요? 아, 그거 거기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와, 씨, 잘 넣었다.
매 빨아서 들어갔다.
진짜. 아씨, 너무 똑바로 쳤다. 네, 0.5도 안 돼.
어?
아, 죽었다.
진짜 죽었다.
벙커가 막아주나?
죽었다.
벙커.
우와, 이거를 산다고?
이걸 산다고?
이건 산 거잖아.
야,
<laughs>
나이스.
진짜 한 개라도 친다. 다 갔다. 충분하다. 충분하다.
와, 진짜 잘 맞았는데 너무한 거 아이가 이거?
우와, 너무 잘 맞았는데? 높이가 있어서 딱 맞을 것 같은데?
와, 씨, 너무 잘 맞았다.
우와.
몇 번 쳤어?
7번.
아,
높이 8이었는데. 아니,
아이고, 다 자세도 안 돼, 뭐도 안 돼, 다 안 돼.
안 돼, 이씨.
와, 저 사이로 들어갔다고?
지렸다. 갔다.
어, 진짜 안 들어갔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찐으로 안 들어가. 저 한번 더 하세요. 저 진짜 찐으로 안 들어갔어요. <laughs> 어, 이걸 안 들어가?
끝까지 마무리.
이걸 뭐 이걸 써? 어, 왼쪽 갔다.
좋겠다.
이건 조졌다.
진짜 조졌다. 이걸 왜 씀?
<laughs> 이제 왜 쓴?
아, 퍼팅 이렇게 못해서요. 아, 씨.
왜 이렇게.
습니다.
됐는데. 아, 씨.
와, 이거 불안했다.
불안하다. 퍼팅 잘 안 해, 이분.
이거 잘 되는데?
이분 퍼팅을 잘 안 해.
아, 진짜.
진짜 안 터졌는데.
아, 갑자기 이렇게 한다고, 니가?
욕심 나거든, 지금 힘들었어.
어. <laughs>
멀리건.
이야.
됐다, 정도는. 뭐 이거는 발사각도 나쁘지 않고 좋고 운동 매우 좋아.
나이스. 그러니까.
와우.
완전 돌려버렸죠?
완전 쫄았죠, 이건?
아니. 내가 지금 이렇게 돌려왔거든, 이렇게.
아, 진짜.
잘 맞았다 나름.
근데 많이 짧네 생각보다. 어? 됐다. 오, 방향은 좋다 일단. 와, 쎄, 니 큰일 났다 내가 봤을 때. <laughs> 야, 너무 큰데 이말?
Apron 생각하고.
그럼 내리막이야.
약바에서 벗어났다. 너무 많이 봤다. 큰일 났다. 방향이 너무 안 맞네.
오늘 방향 왜 이렇게 엉망이냐? 와, 뭐야 진짜.
이 큰일 났다. 내리막 아니야, 멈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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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 탔다. 탔다. 너 똑바로 쳤지?
짤? 짤?
이제 넣자.
와, 진짜.
휴.
바로. 아, 잘못 맞았다, 씨. 그러면 들어가던데. <laughs> 똑바로 갈 길이야.
잘 갔네. 존나 잘 갔네.
와, 훌륭한데, 이 정도면?
브레이크로만.
와, <clears throat> 잘만 죽는다, 이거.
너무 뛰었다.
세면 죽는다.
정확하게 죽어버렸네.
<laughs>
브레이크를 못 거노. 아, 마지막 멀리건인가? 맞네?
하나 더 있나?
마지막 멀리건.
마지막 벌써? 와, 이거 잘못하면.
아, 씨, 너무 내가 이렇게 우측으로 안 가면 안 된다고 얘는 지금.
그니까.
나 무조건 죽는다고 이거.
와, 한번 이거 궁금했다. 나 두 번 하면 연속 오비하면 궁금했다. 나 이거 진짜 궁금했다. 참 궁금하다.
우리 둘 다 그 캐디가 없어.
아, 있네.
어, 있네. 있네.
어, 들어왔네.
아, 이번에 들어왔다 이번에. 이거지.
그러니까 이번에 욕심 안 부리고 그냥.
아, 아,
나쁘지 않은데?
방향이 안 좋네. 우와, 크겠다 이거 뭐. 진짜 뭔데 니?
땅.
<laughs> 어, 굴러 내려온다.
땅.
굴러, 죽는다, 죽는다. 오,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예.
예?
예?
어? 아, 저 아래네.
아, 정도면 됐어.
와.
여기까지 가는데, 근데.
<laughs> 야. 와, 니가 잘 친 거였다. 아, 안 돼. 어, 다행이다. 아.
몇 번이야?
5번.
나 줘. 페널티 아니면 벙커?
살았지.
와. 휴. 아이고 진짜. 살기만 살아라. 괴롭다.
와, 자세! 잘 살았다.
그나마 다행이다. 과연? 와. 진짜 잘 쳤는데?
아, 잘 맞았어. 아, 좀 세주? 아니,
그렇지 않네?
와.
우와.
방향 지려.
Concede bogey.
퍼팅 참 어려워.
<laughs>
올리고.
와, 죽었다 이거.
오비를 하자. 오비를 하자, 오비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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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저 앞에 오비가. 거리 많이 줬다.
아.
죽진 않겠지. 오, 카트. 아, 카트 하면 안 됐었네.
죽을 뻔. 오케이.
와, 불안했어 진짜.
잘 갔다. 뭔가. 진짜 나도 샷이 방금 불안했어, 뭔가.
보자 보자.
와, 잘 넘겼대.
진짜 다행이다.
진짜 깔끔하게 잘 넘겼대.
진짜 다행이다. 와, 좋아 좋아.
아. 택도 없어. 땡겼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였어.
오! 오. 우와, 퇴근.
나이스가 아니네.
장착해줘. 우와, 제대로 찍혔다. 하하. 됐다. 아.
오.
아.
Bogey. Nice par.
나이스 파예요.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죽었다. 죽었다. 살았다. 딱 그 끝에 딱 그 집에 살 것 같다가.
에? 진짜네?
진짜?
박수? 터졌다.
아.
오나요? 박수소리가 안 나나요? 끝에 맞았네.
말아 먹었쭈.
그렇다면 제가 드라이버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씨, 완전 내 팔로 쳤다. 와씨, 완전 팔로 쳤네.
근데 밝았는데?
이게 아닌데, 내가 원하는 샷은 이 느낌이 아니에요. 완전 타격감 완전 별로였어.
아, 넘겨주세요 제발요.
얇게. 우와. 우와.
와.
와. 와, 이게 첫번이 나온다고?
좌측 끝 봤다.
와.
셌네 근데.
한 컵 봤는데 정도면?
그러네, 좌측 한 컵 봤네. 근데 너무 셌네.
아니, 한 컵 쳤는데 정도면 한 컵 반? 한 컵 반 쳤다.
똑바로 봐버렸다.
오늘 엉망인데요.
딱 우측 안 들어갔지? 딱 한 컵.
<laughs>
설마 5번 치신 거?
6번이요.
아, 쩐다. 그걸 6번 치라고?
왜? 왜?
거리가 짧을 텐데?
Penalty area.
아! 너무 잘 맞았는데?
우와, 방향 좋은데. 거리 보자. 우와, 진짜 좋은데?
완벽. 이 정도면 진짜 잘 쳤다.
안해.
아이고, 많이 봤다. 그러네.
Concede double bogey.
와, 더블했다.
와, 들어간 거 같은데.
와, 나이스 버디. 와, 갑자기 또 이렇게 올라온다고?
짠. 알 수 없대.
근데 니 너무 못 쳤다, 근데.
아, 깊다.
와, 올라가지고 낮은 거 맞지? 와, 낮은 게 아닌데 높이 엄청 높나 보다. 와우.
벙커.
뻥 안 했네.
무조건 벙커. 라이징 임팩트.
고자스.
열렸지만 이 정도면 매우 만족한다.
나쁘지 않다. 와우, 엄청 땡겨졌네.
임팩트 좀 땡겨치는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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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제발 그만 가주세요.
아, 내 차례 뺏기나?
아, 제발요. 안 돼.
7m. 와, 씨, 약한데.
우와.
이건 됐다. 똑바로 쳤다.
오. 와, 잘못 쳤는데 방금.
감사합니다. 똑바로 쳤어. 엄청 먼 거 같은데. 뭐야, 엄청 먼 거 같은데 안 이렇게 해서
얼마 안 갔네. 와우.
개열렸고. 이렇게 엉망이라고?
이렇게 설 수 있나? 와.
와, 다 터졌다. 다 터졌어.
이건 직선인데요, 그냥 잘 쳤네.
그러네.
나쁘지 않다. 진짜 잘 갔다. 자리 진짜 좋네.
진짜 잘 갔네.
잘 가누?
와, 박수 쳤다. 이거 5m 아이가? 이야.
어우.
아, 계속 땡기네 나. 우와, 하이. 오, 약한가?
엄청 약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딱 맞네.
셀 뻔했네 진짜.
딱.
좋았다.
동그랑. 역시 골프는 알 수 없는 게임이야.
와, 이거 지나친다.
와, 들어갈까 했는데
와, 이거 터졌다.
오늘 퍼팅 장난 아니었어.
멀리건 한번 쓸게. 어차피 멀리건 많다.
오케이.
Penalty area.
신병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아, 또 터졌다. 아, 제발 들어와 주세요. 살고 높아 떠서 살 것 같은데?
죽어라.
<laughs> 다행이다. 한타, 한타.
편하대로 내가 그냥 갈기면 돼.
그래. 와, 그래. 이렇게, 그러니까 편하게 하기는 끝나.
그냥 갈겨야 돼. 씨, 편하게. 내가 치던 대로 갈겨야 돼 그냥. 씨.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연습을 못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
어.
그래, 내 꿈은 장타왕인데 자꾸 잡고 있었어. 안 돼. 씨. 내 꿈은 장타왕인데 씨. 너무 떴죠. 죽었겠지? 살았지? 됐다. 됐다.
오, 진짜 덩크, 덩크.
됐다.
어. 그러니까
그래. 야, 씨.
Conceded.
됐다. 아.
생각 진짜 한 명도 없어.
그러니까. 맞지? 형이
그래도 열렸네. 와우.
터져버렸네.
마지막 멀리건 쓰고 치할게.
아하.
아, 거리 좀 볼게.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200?
아이, 쓸게.
신병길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마지막 멀리건.
아하.
멀리건.
와, 엉망이구만.
페어웨이.
오케이. 이거 원래 잘하면 투원인데. <laughs> 난 우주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는 잘 갔어.
내가 갔던 길.
와, 죽지만 말자.
내가 갔던 길.
오르막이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와, 깠다. 예? 오잘공이라고요?
이상하게 맞았어. 방향은 좋은데 너무 짧다.
아, 풀스윙 했었는데. 그게 풀스윙이지. 그치. 파워 좋다. 와우. 또 끊어버려.
똑바로 쳐버렸다.
아이.
똑바로 쳐버렸다. 똑바로.
Concede bogey.
사람만 나와.
어우, 훌륭 훌륭 훌륭.
와우.
터졌지. 헤드피스 49. 살았다고? 살았다고? 살았다고?
우와, 아까워.
까비.
진짜 깝이네.
진짜 빨랐어.
와, 진짜 잘 쳤다 근데. 와, 묵직하노. <laughs> 피가.
오늘 슬라이언 잘 맞네. 9번이다.
아.
어? 아유, 세젠.
어? 어?
와, 씨.
<laughs> 나야.
장난 아닌데.
아니, 넣어서 이제 대박인데 아깝다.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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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봤다.
자신만 넘치쥬? 어, 맞네. 컨시도 못하잖아, 봐봐라.
나는 땡그랑 소리 듣고 싶어가지고.
과연.
3m. 와우.
와우. 와우. 진짜 못해.
됐다. 아, 아,
와. 이걸 이렇게 쫄다니.
아. 아, 나 터졌다.
아, 땀아.
아, 따마.
속상. 진짜 항상 아웃이 있네. 나 연습할 때 인아웃도 고쳐야 되고 벌칙이 한두 가지가 아니야 지금. 와, 죽었다 이거. 셌으면 세면 죽는다.
벙커.
아.
까비.
<laughs> 아, 앞으로 이마에 간 거 봐라. 아따마 진짜.
여기 40. 와, 너무 잘 맞았다.
<laughs> 네가 이런 실수를 한다고?
자.
와.
아.
아.
와, 잘해.
와우. 이건 들었다.
아, 또 진짜, 터졌다 생각했는데.
왜 들어버렸네?
와, 씨.
제대로 들어버렸는데?
진짜 터졌다 했는데, 진짜.
나도 터진 줄 알았어, 방금.
와, 다행이다.
오.
아, 또 뒷땅.
아! 아, 자꾸 뒷땅 나네, 나.
하하.
이거 뒷땅이 많이 심해.
그 긴장감이 하나도 없는 거야, 지금. <laughs>
브레이크.
와, 이거 죽었다, 이거.
완전 죽었다. 그냥 가네.
<laughs>
하하. 덜 맞았어. 졸라 덜 맞았어. 와, 잘라.
짧다.
뭔가 덜 맞았어. 뭐랄까, 소리가.
난 되게 잘 쳤다 생각했거든? 아.
와, 철만 소리 같은 게 나야 되는데. 양가, 양가.
또 나의 근데 난 포기하지 않는 사람이지. 무식한 사람이지.
아하. 한 번 성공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양파를 하고,
근데 와, 이거 점수 다 까먹겠네, 근데 진짜.
그리고 나도 양파를 하고.
와, 잘 맞았는데 이번에 뭔가.
나무에 꺾였어.
어.
살아나겠다.
와, 근데 뚫었다. 와. 와, 이거다.
쟤? 맞지? 근데 넘어간다고? <laughs> 와우. 한타 줄이나요?
너무 잘 쳤는데.
한타 줄일 수 있나요? 이건 안 올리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이거 없었다 이번에 뭔가.
그러니까 씨. 그러니까 이런 거는 안 돼, 안 돼. 아, 맞네. 아, 이제 올라가네. 완전 올라가네.
와.
Double
가보자.
애초에
아.
덜 맞았어, 방금. 뒤에 맞았어. 뒷땅.
뒷땅 맞은. 와, 거리 꽤 나갔는데 진짜.
이게 하프스윙이라고 거리가 진짜 풀스윙이랑 10%밖에 거의 차이 안 날걸?
아, 오, 방향 좋은데?
오, 실수했는데. 뒷땅 오지게 났거든.
<laughs> 오히려 좋아.
아, 나이스. 방향이 아니다 싶더라. 근데 컨시드.
Concede.
정신 당연한 거 아이가?
됐다, 이거는. 아, 세다.
와, 오늘 진짜 안 가. 와, 이거 백스윙 이거 없다고?
저번에 1투에.
어. 와, 나이스 샷.
맞지? 1투에.
다 가. 진짜 다 갔네.
130.
L2L은 타격감이 진짜 좋아 근데.
맞아. 그래 느낌 진짜 좋아.
땡겨 쳤쥬.
오늘 아이언 계속 땡겨치네.
쳤쥬.
나쁘지 않았다. 진짜.
퍼팅은 뭐 거의 마스터급이요. 씨.
<laughs>
진짜. 1억 벌었나?
아, 까비. 이거 버렸네. 이상 사람 이거 다 버렸다, 이 자식. 오, 들어오다. 파워 들어오다, 이게.
어떻게 형님 근처에서 들어가
<laughs> 신기하지, 신기하지. 와.
아 근데 방금 뭔가 힘 너무 줬다. 내 팔에 힘을 너무 줘버렸다. 아씨.
아, 진짜 힘 좋네 정도라고? 와.
팔에 힘 줘서 그래. 아니었으면 더 나가.
와우. 내가 인아웃 쳤다니. 잠깐만. 우와, 잠깐만. 오.
와우, dude. 아, 자꾸 내 아이언 진짜 엉망이다. 와. 옛날 아이언들이 다 어디 갔누?
이거 세지 마세요. 아.
뭐야?
<laughs>
이거 똑바로 쳐버렸네.
<laughs>
아! 아! <laughs> 이게 똑바로인 줄 알았어.
왜? 와, 왜 저러나 했네.
똑바로인 줄 알았어.
다트 해야지. 내기 할까?
무슨 얘기?
뭐 하고 싶은데 내기. <laughs>
또 이렇게 또 도발을 하시는구만. 160m 하면 개인기.
아, 가자.
맞다.
에이, 진짜, 진짜 이거 이겨야 된다, 우리.
160m는 형님한테 좀 후달려서 형이 너무 쏟아지 너무 잘해.
알 수가 없다 그래도.
그렇지. 알 수 없는데.
근데 내가 확률 높은 거 내가 맞아. 인정할게.
그래서
오늘 친구 보니까 영 빠이더라고.
잡아라 이또 돈이 없디.
이게 이겨 진짜 와.
먹겠다 이 진짜.
근데 이게 정확도 이게 있잖아. 아마 그렇다. 이게 운빨이야, 진짜 운빨이잖아.
운빨 맞다. 진짜 어쩔 수 없다.
맞다.
진짜 고민되는.
그냥 7번으로 갈겨?
나.
나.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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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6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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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그래, 6번이다. 지금 이거. 9, 8, 7, 6, 5, 4, 3, 2. 들어온니? 자, 점수는 따디? 아, 됐다. 좆됐다.
6점, 6점, 와, 10점 나쁘지 않은데?
됐다. 됐다.
아, 솔직히 좀 겁나.
아, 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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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되겠다. 아니, 이게 아닌 것 같다. 아, 좀 불안하긴 한데.
잘 맞아야 된다. 와, 저 잘 맞아서 다행이다.
생각보다 어렵네. 나 원래도 네가 그거야. 그냥 나 그거 놀랬다.
오, 큰일 날 뻔했다.
어, 10분 잘했어. 제발 올리자, 일단 올리자, 올리자, 일단 올리자. 됐다. 50점.
2점. 불러, 불러. 1점.
18점, 18점.
1점, 1점.
18 잠깐만.
아, yes! Yes! 와, 이겼다. 야, 너네. 개꿀. 아.